오늘도 눈썹 정리하지 말고요.
네.
어. 자연스럽게 하실 거예요?
음, 음. 눈썹이 문제가 아니니까.
범 내려온다. 김성범이 내려온다.
프로필 촬영을 하는 날입니다. 프로필 촬영을 어떻게 하는지 어, 유튜브에 영상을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엔나온입니다. 아, 이거 좀 찍어도 돼요?
어, 네.
얼굴이 필리핀 갔다 와서 엄청 탔어 지금.
휴가 다녀오셨어요?
일하러.
아, 오늘도 눈썹 정리하지 말고요.
네.
어.
눈썹이 문제가 아니니까. 눈썹이 문제가 아니니까. 아, 눈썹이 문제가 아니야. 내가 볼 때. 전반적으로 얼굴이 문제라. 아, 눈썹은 문제가 안 돼.
아니에요.
안녕. 편집. 이한 원장님이십니다.
동프로필.
엔나온입니다. 엔나온. 감사합니다. 네, 아야. 프로필 촬영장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상훈 실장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다른 사람들은 다 갔어?
아니, 아니, 지금 다 첫 타임.
어. 아. 어, 오랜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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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고, 고성의 스타 성범님 오셨습니까?
아, 아, 그럼, 그럼, 그럼. 아, 그럼요, 그럼요.
여행사 대표님이 형 후배더라고.
어. 아, 진짜?
응. 형 얘기를 엄청 많이 했고 형이 모를 거래.
누, 누구지? 아,
이상민 형이라고 형 동네 형, 동생인데 근데 고향에 명절 때 내려가면은 어 형님 안녕하십니까, 선배 안녕하십니까 하면 누구세요?
어.
하면 아 저 하와이에서 지금 일하고 있어요. 그냥 이러고만 지나간대.
아, 진짜?
그러니까 고성에서는 형이 거기 거기 사람들은 완전히 형을 다, 다 아는 거지.
알지, 난 다 알지, 알지, 알지. 아, 안녕하세요. 아, 배재기 배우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좋아요. 좋아요.
어, 그 바지 이쁘다. 예쁘다. 그 바지 이쁘네. 아, 여기 한남동 유엔빌리지에 이렇게 큰 스튜디오가 있네요. 어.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새신랑 어떻게 다음에 한번 출연 한번 해주실 거예요?
아, 무조건이죠, 형.
네, 알겠습니다.
나체로도 나올 수 있습니다. 형 유튜브라면.
감사합니다. 얼마 찍었어? 한 두 시간 했어?
한 시간 반 한 것 같아.
이미 수기 누나가 작전하는 말이 그 말이 이미 부담스럽기 시작했는데.
그리고 은희 언니도 전화 와가지고 누나야 <laughs> 잘 부탁한다 이랬는데.
형 정면이 이쁘다.
정면? 네. 사실 이쁜데 찾기 쉽지 않아. <laughs> 어디든 엉망이라.
라이트 올리자. 키 아까처럼 처음 서서 봤는데 라이트 올릴까요?
네. 아, 이 유튜버의 삶이란. 아, 이 신발도 이거. 마지막 착장입니다. 옷이랑 바지랑 색깔 너무 니트랑 이쁘다. 웜 톤이네.
어, 좋아요? 지금 좋아요? 지금 좋아요? 지금 좋아요? 어, 네네. 어, 네네. 좋아요. 이렇게. 좋아요. 자, 이렇게. 네.
아유. 범 티비 구독 한 번만.